임산부 필수템 마사지, 보호대, 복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플리오 본사 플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지퍼형 V2.1.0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종아리 마사지기는 다리, 발, 무릎을 마사지해주는데요. 온열 기능도 있어서 따뜻한 마사지를 즐길 수 있답니다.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강도도 조절이 가능해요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다리가 피로하고 불편한 순간에 플리오를 사용하면 시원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. 또한 종아리를 골고루 마사지해주는 느낌이 좋다는 평가도 많이 받고 있어요. 이 제품은 온열 기능, 벨크로 and 지퍼 형태, 강력한 압력, 무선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. 플리오 종아리 마사지기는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께 효과적인 마사지를 제공해주고 있어요. 편리성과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제품이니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프라하우스 임산부 손목 보호대 입히는 손목을 보호하고 안정감을 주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한국에서 제조되어 안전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해요. 손목이 약한 임산부나 육아 중인 엄마들에게 특히 추천되는 제품이에요. 벨크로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서 누구에게나 맞게 착용할 수 있고 신축성이 좋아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손목을 딱 잡아주어 일상생활이나 아기 돌보기에 편리하답니다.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면 손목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. 프라하우스 임산부 손목 보호대 입히는 소중한 손목을 지켜주는 좋은 제품이에요. 오늘은 프라하우스 산모 임산부 산전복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임신 중인 엄마들을 위한 산전복대로 편안한 착용감과 안정감을 제공해줘요. 소재와 색상, 치수는 각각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고요. 세탁 방법과 주의사항도 꼼꼼하게 확인해주세요. 이 제품은 K커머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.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 많은 분들이 구매 후 후기를 남기셨어요. 어떤 사이즈를 선택하시든 편안하고 안정적인 착용감을 느끼실 거예요. 이번 임신 기간을 더욱 편안하게 보내고 싶다면 프라하우스 산모 임산부 산전복대를 고려해보세요.